경찰관이 별일 아니다, 교육 같은 거 간단하게 받고 끝날 거다라고 했는데 소년재판으로 넘어가더니 소년분류심사원에 수감되는 결정이 재판 당일에 내려져서 매우 놀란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소년사건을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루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분명히 경찰 조사 받을 때는 경찰관이 별일 아니다, 교육 같은 거 간단하게 받고 끝날 거다라고 했는데 소년재판으로 넘어가더니 소년보호사건 송치처분으로 소년재판으로 넘어가더니 소년분류심사원에 수감되는 결정이 재판 당일에 내려져서 매우 놀란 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수사 중에 경찰관이 괜찮다라고 하는 것은 의례적인 말일 뿐 정말 아이한테 아무런 불이익이 생기지 않거나 불이익이 아주 경미하여 괜찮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경찰관들은 그렇게 말하도록 교육받고 있고 또 그렇게 말하는 게 경찰관으로서의 정당한 업무 수행입니다. 피의자 혹은 보호소년에게 괜한 불안감을 주게 되면은 수사에 협조를 적극적으로 얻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실제 재판에 갔다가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위탁됐다는 것은 사안은 그렇게 가볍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실 경찰 단계에서 변호사를 선임을 했으면은 소년분류심사원 위탁 없이 끝났을 수도 있는 사건이란 소리기도 하고요. 어쨌든 소년분류심사원에 아이가 위탁되고, 즉 수감되고 다음 재판 기일이 잡혀있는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든 부모님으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다음 기일에 가장 가벼운 처분이 내려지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소년사건에 특별히 정통한 변호사를 선임해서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어떻게 생활해야 할지를 변호사로부터 적극적인 조언을 얻고 아이 반성문, 부모님 탄원서 등을 어떻게 쓰는 것이 재판부를 설득하는 데 가장 유리한지 또한 역시 변호사의 도움을 받고 변호인의 변호인 의견서를 통해서 재판부에 아이 재범 가능성이 낮고 다음 기일에 풀어줘도 괜찮다라는 점을 특별히 어필할 수 있어야 하며, 무엇보다 마지막으로 다음 기일에 구두변론에 능숙한 소년사건 전문적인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년사건 변호사로 하여금 구두변론을 통해 최종 처분이 가볍게 내려질 수 있도록 부모님은 준비하셔야 할 것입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